안녕하십니까. 이거는 지금 요즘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사기가 땅에 떨어져 가지고 내가 이걸 과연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까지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그래가지고 위로를 위해 짧은 짤을 제작합니다. 자, 힘 빠지지 마세요. 악플 걱정하지 마세요. 물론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수십만 명이에요. 수십만 명이면 그 중에 정말 EBS 링크나 갖다 붙이고 뭐 그러는 사람들도 있겠죠. 있는데 사실 이 말도 어폐가 있어요. 어떤 시간에 어떤 단원이 있어. 그러면 그 단원 내용에 맞는 EBS 방송은 무엇일까? 혹은 거기에 그 내용에 맞는 유튜브는 또 뭐가 있을까? 그거 찾는 것도 일이에요. 보통 사람들 그거 못 찾아요. 그거 하루 종일 찾아도 못 찾을 거야. 그거 찾아가지고 그거 연결해 놓고 거기에 그것과 관계돼가지고 적절한 과제 붙이는 거, 그거부터 사실은 굉장히 일인 거죠. 물론 그런 사람이 있어. 전혀 생뚱맞게 아무런 것도 없이 그냥 아무거나 되는 대로 붙여놓고 아몰라 그런 사람도 있겠죠. 그건 말하자면 폭탄인 거지. 만약 그럼 폭탄 선생이 있으면은 폭탄 선생한테 잘못했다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그지? 예를 들면 선생님들이 한 40명 있어. 40명 있는데 그 한두 명이 이상해. 이상하면 내가 교장이면 혹은 내가 장관이면 그러겠어. 야, 아무개 아무개 니네 정말 그따위로 할 거야? 어? 그리고 나 다른 선생님들한테는 훌륭하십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너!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교실에서도 그러잖아요. 교실에서도 30명이 수업을 듣는데 다 잘하고 있는데 그 한두 명이 아주 개판이야. 아주 개판인데 그러면은 걔네는 냅두고 갑자기 30명 전체한테 이 자식들이 요즘 수업 태도가 뭐야? 그러고 막 야단을 쳐. 너희들 같은 놈들 때문에 부모님들이 미역국 드셨냐? 어쩌고 막 이러면서 막 그러면은 정말 그 두 명은 그런 얘기 한두 번 들어봤겠어? 그러니까 아이고 니는 지져라 나는 내 마음대로 한다 그러고 괜히 잘하던 28명만 기가 푹 죽어. 그게 못 가르치는 선생이야. 그러면 왜 그 두 명에게 딱 찍어서 얘기 못하냐? 맞아, 그런 경우 있어. 그 두 명이 이 새끼들이 거의 불량배야. 겁먹었어. 겁먹어가지고 걔네한테 말 못하고 화는 나고 그러니까 말 잘 듣는 애들한테 막 호통치는 거지. 이 경우도 비슷한 것 같아. 선생님들 중에 폭탄 선생님들이 있어. 그런 사람이 몇 명 나오면 그런 사람 이야기가 막 나와가지고 게시판에 나오고 뉴스에 나오고 그러는 거지. 사실 좋은 얘기는 뉴스에 잘 안 써요. 여러분들 어느 어느 학교의 선생님이 수업을 이렇게 잘합니다. 이런 건 뉴스에 나오는 거 봤어요? 안 나와. 왜 안 나오냐면 그걸 누가 봐? 무슨 재미가 있어요? 그 선생님이 수업 잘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예를 들면은 그 군인이 싸움을 잘한다. 군인이 싸움을 잘하는 거 뉴스 나올까? 그거 안 나오죠. 근데 군인이 싸움을 못한다. 그러면 그 뉴스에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군인 100명 중에 싸움 못하는 군인이 얼마나 될까? 얼마 없어. 하지만 뉴스에는 맨날 싸움 못하는 군인만 나와. 경찰이 맨날 조폭한테 쫄아가고 도망가고 뉴스가 나와. 그래가지고 아, 우리나라 군인은 싸움도 못하는구나. 우리나라 경찰은 맨날 조폭 보면 쫄아가지고 도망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거지. 그런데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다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들이 수업을 잘하고 아이들을 챙기고 그런 건 뉴스 안 나와. 그런 거 게시판에 안 올려. 우리 학교 선생님을 칭찬합니다. 이딴 거 누가 게시판에 올려? 우리 학교 선생님은 이렇게 수업도 제대로 안 합니다. 그럼 게시판에 올리지. 그래서 그거 가지고 힘 빠지면 안 돼요. 문제가 되는 거는 거기에 정책적으로 반응하는 정부가 어리석은 거지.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힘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그 일부 폭탄 선생님이 있어. 그럼 왜 교육부는, 교육당국은 그 일부 폭탄 선생님한테 딱 찍어가지고 당신들 이러면 안 돼! 하고 당신들 이렇게 하면 나 이렇게 할 거야! 하고 그 사람들에게 딱 맞춤형 조치를, 그 맞춤형 좋아하잖아. 개별화, 맞춤화. 그 맞춤형 조치를 못하냐? 이게요, 폭탄 선생들은요, 언제든지 또 폭탄 민원이 돼요. 이 민원이라고 하는 게 뭐 꼭 그 학부모가 학교에다 하는 거 아니죠. 교사도 교육청에다가 교장, 교감 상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성실한 선생님들, 성실한, 아이 씨발 말이 꼬여. 성실한 선생님들일수록 착해가지고 교장, 교감이 이상한 짓 하고 교육당국이 이상한 짓 해도 그냥 참고 넘어가. 그런데 이 폭탄 선생들은요, 이건 아주 민원에 능해. 그래가지고 교장 교감이 조금만 싫은 소리 하면 그 바로 민원 들어가. 갑질 신고 들어가고 뭐 노동청에 별의별 게 다 들어가. 그러니까 교육부고 교육청이고 이 폭탄 선생들한테 말을 못해. 겁먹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이 폭탄 선생들을 포함해서 모든 선생들을 한꺼번에 싸잡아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모든 선생들한테 싸잡아서 얘기했으니까 폭탄 선생한테도 얘기했겠지. 그러니까 난 얘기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면피가 이런 면피가 어딨어. 그런데 폭탄 선생들이 말이야, 20년, 30년을 그렇게 개판치고 살아왔어요. 20년, 30년을 개판치고 살아서는 낯가죽 뒷다 두껍겠지. 그러니 누구하고 딱 집어서 얘기하지도 않고 모든 선생을 싸잡아서 얘기하는데, 아, 이게 나 때문에 다른 선생들이 같이 욕먹는구나 이러면서 반성할 것 같아요? 어림도 없는 얘기예요. 그냥 니는 지져라. <laughs> 나는 내 할 일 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28만 명 선생님들이 그냥 하던 것도 안 하고 싶어지고 기빠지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선생님들, 어리석은 교육부, 어리석은 교육청 때문에 힘 빠지지 마세요. 게시판에 이상한 선생들에 대해서 욕하는 것 쓰는 학부모도 물론 이상한 학부모 몇 명뿐이에요. 학부모들 중에 선생님들에게 고마움을 느끼고 선생님들하고 잘 협조하고 아이들 잘 챙기는 학부모가 청와대 게시판에 글을 올리겠습니까? 국민청원을 하겠습니까? 민원을 넣겠습니까? 그런 거 안 해요.
이상한 사람들이 그런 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부 이상한 선생님들 때문에 일부 이상한 학부모나 기자들이 일부 이상한 기사를 쓰고 일부 이상한 게시물을 올렸는데 거기에 덜컥 그걸 물고 반응을 하는 어리석은 교육부가 있었을 뿐입니다. 많은 학생들, 많은 학부모들은 여전히 선생님들을 신뢰하고 존경합니다. 그리고 많은 선생님들 역시 일부 폭탄 선생님들과 달리 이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든지 잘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주변의 동료를 믿고 그런 주변의 학부모와 학생들을 믿고 우리는 길을 가는 겁니다. 정부가 뭐라고 하든, 일부 폭탄들이 뭐라고 뭔 짓을 하든, 일부 악성 민원인, 일부 이상한 학부모들이 뭐라고 써 제끼든 간에요. 자, 힘 빠져. 자, 말이 자꾸고요. 자, 힘 빠지지 말고 힘내고 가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갑니다. 파이팅!